안녕하세요. 게임실험연구소입니다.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고 어느덧 2주일을 넘겼는데요. 아무래도 신규 장비들을 어떻게 맞추고 착용해야 하는지, 어떤 장비가 더 좋은지 많이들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에서는 지난 시즌 초반 혼란기 때에도 장비들을 분석하고 해석하여 영상으로 업로드했었는데요. 이번 시즌 역시 마찬가지로 혼란스러운 상황을 타개하고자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영상 한 번씩 보시고 장비 세팅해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보시죠. 가장 먼저 이번 시즌에서의 장비 세팅은 크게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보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아이템 옵션이 고정적이지 않고 계속해서 파밍을 통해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성장형 컨텐츠인 티어 시스템. 두 번째는 다양한 아이템만큼 정말 다양하게 존재했던 여러가지 세트 옵션들의 대통합. 그리고 마지막으로 곧 업데이트될 라이브에서 잠깐 언급했었던 상위 부분의 엘리트 장비입니다. 나름대로의 분석은 모두 마쳤지만 과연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해야 쉽게 쏙쏙 이해시켜드릴 수 있을지 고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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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고민용을 거쳐보았습니다만 역시 그냥 이거 하나면 설명이 끝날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 모든 장비들의 스펙과 세트 옵션들을 클릭 하나로 모두 적용시켜 볼 수 있는 게임실험연구소 자체 제작 계산기입니다. 어떤 세트 옵션이 있는지, 어떤 장비가 더 좋은지 고민하실 필요 없이 해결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계산기 상단에는 전직 선택과 무기 선택, 그리고 칭호, 오라, creature, artifact, 강화 수치, 마법 부여 등 여러가지 스펙을 설정할 수 있으며 아래에는 방어구, 액세서리, 보조장비의 티어, 돌파 모두 설정하실 수 있으며 선택한 방어구에 대응되는 세트 효과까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번 시즌에서 세트 옵션이 크게 세 가지로 나뉜 만큼 좀 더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 색깔을 입혀 같은 세트 효과를 가진 방어구끼리 모아놓았는데요. 가장 위쪽의 빨간색 부분은 맹공셋을, 중간에 파란색 부분은 규율셋을, 아래쪽의 연두색 부분엔 음율셋을 모아두었습니다. 액세서리 또한 노란색 부분에 칼날셋을, 회색 부분엔 함성셋을 모아놓아 보기 쉽게 제작해보았습니다. 우측 부분엔 내가 선택한 캐릭터, 장비와 함께 해당 장비의 주요 설명에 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조건부 아이템들의 조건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으니 더욱 손쉬운 계산기 이용이 가능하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저희 게임실험연구소 계산기는 정기적으로 후원해주시는 연구원분들께 모든 기능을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밸런스 패치, 장비 리뉴얼, 신규 장비 도입 등의 업데이트가 이루어질 때마다 빠르게 계산기를 업데이트할 예정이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일반 구독자분들께서도 계산기의 성능을 맛보실 수 있게 일부 기능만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좋아요와 함께 댓글을 통해 구글 아이디를 남겨주세요. 유튜브 정책상 이메일 주소를 그대로 남기면 댓글이 자동 삭제됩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확인 후 무료 버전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모든 기능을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의 연구원으로 가입해보세요. 전임연구원 이상으로 가입하신 뒤 회원 전용 커뮤니티 게시글에 구글 아이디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모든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계산기 무료 버전과 연구원 버전 모두 재배포 및 무단 수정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게임실험연구소 계산기는 오직 이곳 게임실험연구소 채널을 통해서만 공유받으실 수 있으니 이 점 이번 영상은 남거너 직업군의 기대데미지 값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세팅은 저번 영상에서 구원이기, 공허셋, 무탐셋과 증적 착용을 기준으로 데미지 증가율을 표기하였었는데요. 많은 분들의 의견에 따라 이번 영상부터는 각 부분마다 조금씩 기준을 다르게 계산하였으며 기본적으로는 구원이기 미해방 옵션, 공허셋, 황홀경셋, 경전 착용을 기준으로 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가장 먼저 남레인저 무기별 데미지 값입니다. 남레인저는 리볼버 무기를 착용하는 캐릭터이므로 모든 리볼버 무기에 대한 데미지 값을 나타내었습니다. 구원의 이기 미개방 무기를 기준으로 증가율을 표기하였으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남레인저의 방어구별 데미지 값입니다. 방어구는 경우의 수가 매우 많아 같은 종류의 방어구 5개 착용만을 기준으로 계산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방어구에 명계셋이 적혀있다면 명계어깨, 명계상의, 명계하의, 명계허리, 명계신발을 착용하였을 때의 데미지 값을 나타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종류의 방어구가 아닌 다른 종류의 방어구를 섞어 사용했을 때의 데미지 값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의 연구원으로 가입해보세요. 게임실험연구소의 계산기를 직접 이용하여 다양한 아이템 세팅의 기대데미지 값을 계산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남레인저의 액세서리별 데미지 값입니다. 액세서리 또한 경우의 수가 매우 많아 같은 종류의 액세서리 3개 착용만을 기준으로 계산하였습니다. 몇몇 세트 옵션의 경우 임의로 이름을 만들어 두었으므로 우측의 액세서리와 세트 이름을 참고해보시기 바랍니다. 추 세트 옵션의 이름이 오피셜로 나올 경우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무탐셋 착용을 기준으로 증가율을 표기하였으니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남레인저의 보조장비 데미지 값입니다. 다음 캐릭은 남런처입니다. 남런처의 무기별 데미지 값 보여드리겠습니다. 남런처는 핸드 캐논 무기를 착용하는 캐릭터이므로 모든 핸드 캐논 무기에 대한 데미지 값을 나타내었는데요. 과격한 자의 캐논의 경우 지속시간 5초에 쿨 타임이 10초이므로 방어력 감소 옵션을 50%만 적용하였습니다. 구원의 이기 미개방 무기를 기준으로 증가율을 표기하였으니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남런처의 방어구별 데미지 값입니다. 방어구는 경우의 수가 매우 많아 같은 종류의 방어구 5개 착용만을 기준으로 계산하였습니다. 같은 종류의 방어구가 아닌 다른 종류의 방어구를 섞어 사용했을 때의 데미지 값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의 연구원으로 가입해보세요. 게임실험연구소의 계산기를 직접 이용하여 다양한 아이템 세팅의 기대데미지 값을 계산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남런처의 액세서리별 데미지 값입니다. 액세서리 또한 경우의 수가 매우 많아 같은 종류의 액세서리 3개 착용만을 기준으로 계산하였습니다. 몇몇 세트 옵션의 경우 임의로 이름을 만들어 두었으므로 우측의 액세서리와 세트 이름을 참고해보시기 바랍니다. 우탐새 착용을 기준으로 증가율을 표기하였으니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남런처의 보조장비 데미지 값입니다. 다음 캐릭은 스핏파이어입니다. 스핏파이어의 무기별 데미지 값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핏파이어는 bowgun과 musket 두 가지 무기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이므로 bowgun과 musket 두 가지 무기에 대한 데미지 값을 모두 나타내었습니다. 평타를 빈틈없이 완벽히 넣었다는 이론적인 계산값이므로 실전에서는 평타를 많이 사용하는 bowgun의 기대데미지 값이 조금 더 낮아질 수 있음을 알아주세요. 구원의 2기 미개방 무기를 기준으로 증가율을 표기하였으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스핏파이어의 bowgun 착용 시 방어구별 데미지 값입니다. 방어구는 경우의 수가 매우 많아 같은 종류의 방어구 5개 착용만을 기준으로 계산하였습니다. 같은 종류의 방어구가 아닌 다른 종류의 방어구를 섞어 사용했을 때의 데미지 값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의 연구원으로 가입해보세요. 게임실험연구소의 계산기를 직접 이용하여 다양한 아이템 세팅의 기대데미지 값을 계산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스핏파이어의 musket 착용 시 방어구별 데미지 값입니다. Bowgun 착용 시와의 다른 점은 평타 사용 비율에 따른 인피셋의 기대데미지 값 정도가 되겠습니다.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스핏파이어의 bowgun 액세서리별 데미지 값입니다. 액세서리 또한 경우의 수가 매우 많아 같은 종류의 액세서리 3개 착용만을 기준으로 계산하였습니다. 몇몇 세트 옵션의 경우 임의로 이름을 만들어 두었으므로 우측의 액세서리와 세트 이름을 참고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스핏파이어의 musket 액세서리별 데미지 값입니다. 액세서리는 bowgun과 musket이 큰 변동 없는 모습입니다. 우탐새 착용을 기준으로 증가율을 표기하였으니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스핏파이어의 bowgun 보조장비 데미지 값입니다. 다음은 스핏파이어의 musket 보조장비 데미지 값입니다. 다음 캐릭은 메카닉입니다. 메카닉의 무기별 데미지 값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카닉은 자동권총 무기를 착용하는 캐릭터이므로 모든 자동권총 무기에 대한 데미지 값을 나타내었습니다. 구원의 2기 미개방 무기를 기준으로 증가율을 표기하였으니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메카닉의 방어구별 데미지 값입니다. 방어구는 경우의 수가 매우 많아 같은 종류의 방어구 5개 착용만을 기준으로 계산하였습니다. 같은 종류의 방어구가 아닌 다른 종류의 방어구를 섞어 사용했을 때의 데미지 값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의 연구원으로 가입해보세요. 게임실험연구소의 계산기를 직접 이용하여 다양한 아이템 세팅의 기대데미지 값을 계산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메카닉의 액세서리별 데미지 값입니다. 액세서리 또한 경우의 수가 매우 많아 같은 종류의 액세서리 3개 착용만을 기준으로 계산하였습니다. 몇몇 세트 옵션의 경우 임의로 이름을 만들어 두었으므로 우측의 액세서리와 세트 이름을 참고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메카닉의 보조장비 데미지 값입니다. 이상으로 남거너 직업군의 장비별 기대데미지 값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게임실험연구소 계산기는 계속해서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이미 이전 영상에서 계산기를 공유받으신 분들은 새로 공유받으실 필요 없으며 자동으로 계산기를 업데이트해드리고 있으니 다시 한번 들어가셔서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크고 작은 오류들을 발견하신다면 언제든 주저 말고 게임실험연구소로 연락주세요. 빠르게 확인하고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속 계산기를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구글 이메일을 양식대로 남겨주세요. 빠르게 확인 후 무료 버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능을 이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의 연구원으로 가입해보세요. 전임연구원 이상으로 가입하신 뒤 회원 전용 커뮤니티 게시글에 구글 아이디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모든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연구원 버전 계산기는 밸런스 패치, 장비 리뉴얼, 신규 장비 도입 등의 업데이트가 이루어질 때마다 빠르게 계산기 업데이트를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계산기 무료 버전과 연구원 버전 모두 재배포 및 무단 수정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게임실험연구소 계산기는 오직 이곳 게임실험연구소 채널을 통해서만 공유받으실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산기 관련 문의를 비롯 영상 제보, 버그 제보, 궁금한 점 등은 댓글이나 오픈 채팅으로 메시지 남겨주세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피드백하고 소통하는 게임실험연구소가 되겠습니다. 다음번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